여러분 안녕, 다은이에요. 싱크 맞추기 어렵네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제가 편집을 다 해놓고 영상에 노이즈가 낀 거를 확인을 해서 다시 오디오를 싹 빼고 더빙을 하는 작업 중입니다. 제가 아직 미숙한 점이 많은 거 많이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. 네, 이번에 준비한 스트레칭은 운동 전에 부상 방지 목적보다는 심신안정 목적으로 준비한 좀 힐링 스트레칭입니다. 오늘 바쁘고 지쳐서 운동 못했다면 우리 이 스트레칭이라도 꼭 하고 자기로 해요. 싱크 안 맞아도 이해해주세요. 우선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로 시작할 겁니다. 첫 번째는 가슴 쪽으로 무릎을 당기는 거예요. 모든 동작은 10초씩 유지합니다. 반대편도 4자 다리 만들기 해줄게요. 저번 앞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시선은 천장이나 무릎 반대편을 봐주시고 한쪽 손으로 다른 다리에 무릎을 꾹 눌러주는 겁니다. 여러분, 제 목소리 라디오 삼아 영상 틀어놓고 한번 따라해보는 걸로 해요. 좋게 좋게 생각하자고요. <laughs> 자, 다음은 쟁기 자세인데 이거는 다리가 머리 뒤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머리 위 공간을 확보해서 좀 내려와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생리 중인 여성분들은 이 자세는 스킵해 주세요. 생리 중에 몸의 중심을 거꾸로 바꾸는 자세는 좋지 않기 때문에 헬스장에 있는 거꾸리 이런 거 아시죠? 뒤로 쭉 넘어가는 거, 그런 것도 삼가주세요. 이 자세는 조금 길게 유지해 줄게요. 자, 돌아 누워서 다리를 비틀어서 반대쪽으로 넘길 겁니다. 자, 천천히 호흡해 주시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트레칭은 힐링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천천히 호흡하면서, 자, 이젠 역사자다리. 한쪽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리면서 시선은 무릎 방향으로 바라봐 주는 거예요. 이때 무거운 게 몸을 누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몸을 바닥과 최대한 밀착시켜 보려고 해보세요. 영상 속 제 눈빛이 거의 자려고 하는 눈빛인데요. 자, 지금부터 몸을 일으킬 건데 그냥 일으키지 마시고 손을 가슴 옆에 둔 채로 쭉 밀어서 일어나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세요. 자, 이젠 반대쪽으로 무릎을 꿇어서 그대로 뒤로 누워줍니다. 더빙이 좋은지 동시녹음이 좋은지 고민이 많이 된다고 자막을 달아놨는데 어쩔 수 없이 또 더빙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 자, 이번 일어나는 동작에서도 연결 동작 주의해줍니다. 이때 일어나면서 엉덩이를 바닥에 붙인 상태로 상체를 접는 듯이 일어나 줄 거예요. 저 폴더폰 접듯이. 그리고는 앞으로 숙여줄 때 엉덩이를 내리지 말고 위로 쭉 뺀 상태에서, 자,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서 나비 자세에 들어가 봅니다. 자, 발바닥을 붙이고 앉아서 앞으로 내려가는 건데요. 이때 턱을 땅에 붙인다 생각하고 내려주셔야지 허리가 중립을 유지하면서 내려올 수 있어요. 이마를 붙인다고 생각하면서 막 고개를 꺾지 마세요. 그 다음 깍지를 끼고 좌우로 허리 놀려줍니다. 자, 슬슬 머리가 산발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반대쪽도 네, 좋아요. 그 다음 사이드 다리 찢기. 한쪽 다리만 펴서 그쪽으로 넘어가 주시는 건데 저처럼 발끝 잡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 발끝을 보면서 넘어가 주셔도 됩니다. 반대쪽도 해주세요.
네, 그 다음은 일명 인어공주 자세라고 불리는 자세를 할 건데, 이때 한쪽은 양반다리를 만들고 한쪽은 바깥으로 굽혀서 발바닥을 다른 쪽의 허벅지에 닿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인어공주처럼 보이나요? <laughs> 다른 쪽도. 다음 앞 영상에서 나왔던 고관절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. 꼬리뼈를 일자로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자세 잡기가 편합니다. 뒷다리는 쭉 펴고 앞다리는 구부린 상태로 네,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제는 바른 자세로 앉을 건데, 여기서 바른 자세라고 하는 건 발 뒤꿈치가 꼬리뼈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발을 두는 것을 이야기해요. 그 다음에 꼬리뼈를 일자로 제대로 세우시고 위로 호흡하면서 후. 마지막으로 두피 마사지 쿡쿡. 어떻게 제 더빙이 안 오글거렸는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 지친 몸과 마음에 오늘도 약간의 힐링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 만나요. 안녕!